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십이 강 들어갈 차례예요. 이십이 강의 소재는 환경 자원 재활용에 관한 내용입니다. 자, 일 번은 주제 고르는 문제예요. 한번 읽어볼까요? Milk is mostly water. 우유는 대부분 물이다 라는 의미죠. 원래 mostly는 우리가 부사로 알고 있잖아요. 여기서 mostly가 water를 수식한다라고 생각하면 안 되고 여기서 mostly를 그냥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 우유는 물이다 이거죠. 이 문장에 얘가 그냥 끼어 들어가서 대부분의 물이다 이렇게 동사를 수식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부사를 써도 괜찮죠. 우유가 거의 물로 이루어져 있다는 거고 For every unit of milk she produced. 그녀가 만들어내는 우유의 매 단위를 위해. 자, 우유를 만들어내는 그녀는 누굴까요? 우유를 만들어내는 그 젖소겠죠. 젖소가 만들어내는 우유의 매 단위. 만약에 뭐 일 킬로그램을 만들어낸다라고 생각해봐요. 그러면 A dairy cow must consume. Dairy cow는 그 우유나 치즈 같은 유제품을 만들어내는 데 쓰이는 우유 생산용 소를 의미하는 거죠. 그냥 소라고 할게요. 이 소는 consume은 소비하다의 의미니까 먹다의 뜻도 있죠. 이 소는 먹어야 한대요. An equivalent unit of water. Equivalent, 동등한 단위의 물을 먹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일 킬로그램의 우유를 생산해 내려면 일 킬로그램의 물을 먹어야 된다는 얘기겠죠? Commercial dairy operations. 상업적인 낙농업 업체를 뜻하는 거겠죠? 이 업체들은 convert millions of gallons of water into milk. 여기서 convert A into B라는 숙어가 보이죠? A를 B로 바꾸다라는 뜻이에요. 수백만 갤런의 우유, 수백만 갤런의 물을 우유로 바꿔놓는데요. 이 말은 수백만 갤런의 물을 이 젖소한테 먹여가지고 그걸 우유로 바꿔 놓게끔 만들어 놓는다는 얘기죠. 일부러 막 먹인다는 얘기예요. They use thousands of gallons of water. 그들은 사용합니다. 수천 갤런의 물을 사용한대요. Daily to keep their herds and mega facilities clean enough to pass inspections. 자, daily는 매일의라는 의미죠. 매일매일 수천 갤런의 물을 사용한다라는 뜻이죠. To keep, 유지하기 위해 라는 부사의 용법이겠죠?
Their herd. 그들의 herd는 소의 떼를 의미하는 거예요. 소떼들과 대규모 시설이죠. 대규모 시설을 유지하기 위해. 근데 이 소떼랑 대규모 시설이 얘가 목적어고 얘네가 깨끗한 거잖아요. 목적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목적 보어겠죠. 그래서 형용사로 썼죠. 명사 설명이니까. 충분히 깨끗하게 유지하기 위해서. 근데 왜 깨끗하게 유지하냐면 to pass inspections. 검사죠. 검사를 통과하기 위해 그 시설을 깨끗하게 유지할, 유지할 수 있도록 매일매일 수천 갤런의 물을 또 사용한대요. 소에게 먹일 물도 필요하고 그 시설을 청소할 수 있는 물도 필요한 거죠. 그러니까 물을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거예요. 이 소 사육장에서는. 그리고 여기 잠깐 헷갈릴 것 같아서 여기 한번 써줄게요. 이 여기 나오는 daily 있잖아요. 요거는 아까 요것도 있었죠. dairy. 자, dairy라는 표현은 유제품, 유제품의 명사, 형용사가 다 되고요. 이거랑 아주 비슷한 다이어리 있죠? 얘는 우리가 알고 있는 다이어리, 일기장을 뜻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에 나온 daily, 얘는 매일매일의 라는 의미예요. 세 개가 다 다르죠. 스펠링에 유의하도록 하세요. 어쨌든 이렇게 낙농업을 하기 위해서 물이 엄청나게 많이 필요하다라는 내용까지 나왔어요. 다음 문장을 보면 this water, 이 물은 becomes waste, 쓰레기가 돼버리죠. 청소 다 한 다음에 그 떼꾸정물 나오는 그 물은 쓰레기잖아요. 그리고 이 쓰레기는 that contaminates surrounding aquifers. 자, 이 물은 쓰레기가 되고 이 쓰레기는 contaminate, 오염시킨대요. 주변에 있는 aquifer라는 단어는 그 지하수층을 뜻하는 거죠. 그 주변의 지하수층을 오염시킨다라는 거예요. 수질 오염을 하는 주범이 되겠죠. 그리고 또 production of methane gas is also problematic. 자, 메탄 가스의 생산이 문제가 또 될 수 있대요. 물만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메탄 가스도 문제가 되죠. Agribusiness dairies employ advanced technologies. 자, 기업식 낙농업을 하는 그 기업이죠. 기업식 낙농업은 employ, 사용합니다. 증진된 과학 기술을 이용하죠. 이 증진된 과학 기술의 예시가 괄호에 다 나와 있죠. 그냥 뜻을 쭉 적어 놨어요. 이러한 것들을 사용하고 그리고 gigantic housing, 거대한 사육이죠. 집에 놓고 기르는 거니까 사육. 그리고 production facilities, 생산 시설 등을 이용을 하는데 얘네들은 stocked with, 여기서 stocked는 동사가 아니겠죠. 동사는 이미 앞에 여기 employ라는 동사가 나왔기 때문에 얘는 동사가 아니라 그냥 피피형이겠죠. Stocked with는 뭐뭐로 채워진 이라는 의미예요. Specialized equipment, 특별화된 장비로 채워진 이런 시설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장비의 의미가 여기 괄호에 또 나와 있죠. 쭉 나열을 해보면 착유기, 배관, 스프링클러, 분무기 이런 것들이죠. 이러한 여러 가지 것들은 that are manufactured, 제조가 되어진대요. By other industry, 또 다른 산업에 의해 만들어지겠죠? 이 분무기 같은 거 여기 낙농업에서 만드는 게 아니라 다른 회사가 만들잖아요. 그리고 이 산업은 that also produce waste, 또한 쓰레기를 만들어내는 산업인 거죠. 계속 꼬리에 꼬리를 물고 계속 지금 쓰레기가 만들어지고 있는 거죠. 그리고 infrastructure must be disposed of까지 한번 끊어야 돼요. 이게 기반 시설이죠. 기반 시설은 여기 비동사에다가 disposed of까지 처리되다의 뜻이에요. 처리되어져야만 합니다. 저 사육장에 만들어 놓은 어떤 시설이 있어요. 근데 이 시설이 처리되어져야 된대요. 처분되어져야 된대요. 그냥 그대로 뭐 십 년, 이십 년 썩힐 순 없잖아요. 바꿔줘야겠죠? Is 왜냐면 newer industry standard, 새로운 산업의 기준이 make it outdated. 그것을 그것은 이 앞에 있는 기반 시설이죠. 이미 가지고 있는 이 기반 시설을 outdated, 구식의 것으로 만들기 때문에. 그러니까 옛날에 있는 것들이 계속 쭉 가는 게 아니라 새로운 산업의 기준이 생기면서 예전 것들은 지금의 기준에 맞지 않아 라고 해서 폐기 처분하고 새로운 시설을 또 만들고 이렇게 계속 바뀐다는 거죠. 그러면 또 뭐예요? 쓰레기가 또 나오는 거죠. 주제는 이미 앞부분에 벌써 다 나왔어요. 낙농업이 환경에 악영향을 끼치고 있다라는 내용이겠죠. 마저 읽어볼까요? Transporting milk.
Long distances. 장거리로 우유를 transporting, 옮기는 것은, 이동시키는 것은 requires, 요구합니다. Refrigeration and fuel. 그래서 장거리로 우유를 옮기려면 우유는 금방 상하잖아요. 그러니까 냉장 시설도 있어야 되고 아니면 적절하게 연료 공급도 해야겠죠? 이런 것들도 요구하고. Milk used to be packaged. 자, used to 원형을 쓰면 뭐뭐 하곤 했다라는 의미죠. 비동사, 이 used 앞에 비동사 안 들어가요. 포장이 되어지곤 했었대요. 어떤 식으로? In usable glass containers. 재사용할 수 있는 유리 용기에 우유가 포장이 되어졌었대요. 정말 옛날에 처음에 우유 팔 때는 이런, 요 밑에 사진 보세요. 요런 용기, 유리 용기에 우유가 담겨져서 팔았어요. 옛날에는 그랬단 말이에요. 환경 오염은 덜 했겠죠. 그러나 it is now typically sold in plastic. 지금은 전형적으로 팔려집니다. 플라스틱에 담겨서 팔려지겠죠? Most of which, 이것의 대부분은 becomes solid waste. Solid는 그 고체를 의미하는 거니까 고형 폐기물이라고 하면 돼요. 고형 폐기물이 됩니다. Although, 비록 뭐뭐일지라도, much of it, 그것의 많은 것이 is recyclable, 재활용되어질지라도, 그 플라스틱은 재활용되잖아요. 재활용되어질지라도 대부분은 폐기물이 된다라는 거죠. 유리만 하지 못하다는 거죠. 근데 왜 유리에서 플라스틱으로 바뀌었을까요? 유리는 생산비가 많이 들잖아요. 산업 입장에서는 좋지 않겠죠? 그리고 여러분, 여기 마지막으로 중요한 문법이 하나 있어서 설명을 하고 넘어갈게요. 여기 most of which 있잖아요. 여기서 이 which가 가리키는 게 플라스틱이잖아요. 그래서 주어를 플라스틱으로 봐서 becomes가 일단 된 거고 수일치 문제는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 요 which 대신에 플라스틱을 대신하는 it으로 바꿔 쓸 수 있을까요? Most of it 이런 식으로요. 절대 안 됩니다. 왜 안 되냐면 한 문장에 동사는 하나 있어야 돼요. C 플러스 일은 V다라는 공식이 있어요. C는 접속사고 V는 동사에 해당되는 거예요. 문장에 접속사가 하나도 없으면 동사의 개수는 하나여야 되고 접속사가 하나 있으면 동사는 두 개가 나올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 문장은 여기 it부터 시작이죠. It is now typically부터 문장 끝까지. 자, 접속사의 개수를 찾아보세요. 접속사는 여기 although라는 접속사 하나 있죠. 그러면 접속사가 하나니까 동사는 두 개여야 되죠. 그럼 동사를 찾아보면 여기 is sold라는 동사가 하나 있고 그리고 becomes라는 동사가 또 하나 있죠. 그리고 옆에 is라는 동사가 또 하나 있죠. 그럼 동사가 세 개예요. 그럼 접속사는 두 개가 돼야 되는 거죠. 접속사가 동사의 개수보다 하나 적어야 되니까. 그런데 지금 although라는 접속사 하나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which를 써서 관계대명사도 접속사에 해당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접속사의 역할을 하게끔 써야 되는 거예요. 그냥 it을 쓰면 접속사가 사라져 버리는 거죠. 그래서 문장 구조상 맞지 않아요. Most of which만 답이 될 수 있다는 거 반드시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중요한 거 우리 답을 골라봐야겠죠. 정답은 뭘까요? 정답은 낙농업이 환경에 많은 쓰레기를 배출한다, 좋지 않다 이런 내용이니까 삼 번이 맞겠죠. 삼 번은 burden은 부담이라는 뜻이고 낙농업이 환경에 미치는 부담 이런 식으로 해석되겠죠? 환경에 놓는 부담 이렇게요. 자, 일 번 지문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 조금 쉬었다가 이 번 지문에서 뵙겠습니다. 안녕.